일단 소총수로오 어, 된다. 근데 뭐야? 엑스박스 라이브 컴퓨터에서 어쩌고저 동료 기다리는 중, 상대 팀을 찾는 중, 찾을 수가 없다. 친구 초대 저한테 친구 따위 있을 리가 있네? 누군지도 모르는 친구들이 응 음? 연결 중아 계속 연결 중만 뜨나 봐요. <laughs> 저는 혼자입니다. 팀을 못 찾네. 지금 상대 팀을 못 찾고 있어. 왔다 서버, 서버, 서버가. 근데 사실 맞아요 진짜. 혼자가 편해. 어한명와 있어요. 윈터 울프 MX. 어! 들어온다들어온다 들어온다. 사람들, 들어온다이 사람들, 왜 프로필 사진이상하게이상한 뭐 그래. 문제는 상문팀는 상대 이 있어야 이 있어야 되는데 들마들이크가있이크가들다 당연히 이 그래야죠. 당신들이 하는 말소리 같은거 듣고싶지 않습니다만은 뭐 일단 켜놓자 띠앙님 안녕하세요 와 근데 상대팀이랑 연결이 안되네 에레뉴모님 안녕하세요 제가 이것 때문에 하루종일 기다렸는데 나간다 사람들 나간다 연결이 안돼 연결이 안돼 <laughs> 내가 IMC로 가고 싶다 왜 상대팀이 없는 거야 이런 씨오 <laughs> 레벨 39, 44 22 레벨 많이 올려야 되네요 클래식으로 오! 잠깐만 찼어, 찼어 찼어 오야, 굿. 예, 슈 살님, 안녕하세요. 야한명 나갔어. 자 연료 쟁탈전 하드 포인트 점령. 6대6이네요자 제가 얼마나 하려하게 죽는지. 보십시오 샀죠? 자, 몇대 쓰나 할 것인가? 예 네. 돈주고 사셔야죠. 굿턴팅 오. 나도 안칠까 굿 턴팅. 굿 턴팅. 아 멋진 말이야. 시작합니다. 아니요, 돈 내고 계속 한 번만 사면 그 다음부터는 계속 똑같아요. 그 배틀필드나 뭐 콜옵처럼 모든 워프리아님 리아요. 서버가 근데 EA라서 EA인데 하긴 뭐 서버 닫지는 않겠지. 골디락스님 안녕하세요. 골디락스 골디락스님 안녕하세요. 일 저항군 함대는 IMC 가스채굴 행성을 습격할 준비를 합니다. 열려 장 e r 야, 되기 건 아닌가? 야 지금 로드 아웃 변경할 수도 있고, 와 멋있다. 3, 2, 1. 아 이게 캠페인이면서 스토리가 어느 정도 있는 캠페인이군요. 와! 야 뭐야, 데뷔비도 있어. 아 이건 NPC구나. 어 다들 흩어졌다. 가자, 가자, 가자. 점령하고 유지 어 그거네요 A, B, C 일단 C부터 가까운 데가 C니까 애들이 다 점령하는구나 하긴 확보했고 A가 지금 뺏기고 있고 B 멀티보드 하면서 이렇게 같이 되는 거 같아요 B 잡으러 가야지 오이씨 원킥! 이거 지키고 있는 애들 있을 텐데. 소리 까고. 예. 헤 u 여기 나. 아... 아군인가? 아군이네. 아군이 지적지모르겠어요디디군인아모이고어요 아군이. 아자 A 아트이아야이아군 아군이. 아군로아아아 뒤에도 있고 타이탄 떨어졌나? 아이씨 이쪽인데 아이고 아, 타이탄 왔다 아, 아, 힘들다, 힘들어, 어렵네. 타이탄 준비. 컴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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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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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<놀람> 가자. 우리도 타이타닉 옷 어이 새끼들 잘 싸우네 하나씩이 뭐 돌죽이고 도전됐다고. 아 우리 편이네. 자 장갑은 없지만 야 이게 근데 우리 아군이 그걸 잡아줘야 되는데. 이게 그거 점령전이라서 점령을 해야되는데 애들이 점령을 안하고있어요 오 이런 이러... 어 뒤에서 맞고있다 점령을 해야지 데미지 코 탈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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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젝트! 아차! 터트려! 이거 트, 뭐야? 어떻게 때리지? 이거 뭐 때려야 되는데? 타긴 탔는데 지원인가? 아, 아군과에 탔구나. 아닌가? 어 이거 발평이 죽는다 다틀렸고아 타이탄 준비됐는데 타이탄 아직 들어가면 안되네요 자 우리 B, B포인트 B포인트 뺏긴다 타이탄 준비 중. 자, 우리 편이 지금 점수가 더 깎였네. 179밖에 안 되니까. 레벨업. Come on, 빨리 타이탄. Just 가자. Alpha. 포인트를 점령해야 되네. 아 우리 편이야. 보이브어딨냐어딨냐여기다 hey, 지원을 해 줘야 되는데. 야, 우리는 못 들어가니까. 따라와. a 포인트를 따야지. 일단 팔로우 모드인데 실임이 일단 점령하고요. 이 부분 점령을 하고 누가 좀도와주러 왔으면 좋겠는데. 잡고 가자. b 포인트로.

야, 에이포인트 또 뺏겼어. 뭐 하는 거야 이것들 아유 어디 갔어? 야 가자. 야 어디 있어? 어디 갔어 이마? 야 재밌다 근데. 제가 진짜 웬만하면 멀티 게임 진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재밌어요. Hey, check your hut. You're close to Hardpoint Charlie. He's going to hold grudge. Damn it. Damn it. Oh, shit. It's uh, a close battle, but we're slightly behind. We need to do something now, or we're going to lose the fight. Ah, 그 이거라. 아, 이거 아, 이구나 아, 직거만 아, 직할 아, 직거만 아, 는데 아, 우리. 아, 아, 근데 많이 따라잡았는데 그래도 이 포인트를 점령을 해야지. 여기도 공격받고 있었구나. 받고 있어. 씨씨 씨. 야씨 빼긴다. 야, 아우 킵싸우드 아우, 아기 위 j u s 알파를 잃었습니다. w e 레벨업은 했지만 d o w 습니 e r e going down! We're going down! We're going down! We're g 와, 끝까지 넘어가야 되는도 i v 살아네. 야, 5천남았는데갈수 있나? 아, 이게 살아남아야지 저게 탈수 있고 뭐 보너스 같은 거 받을 수 있나 봐요. <laughs> 주먹질하고 있네. <laughs> 와, 도랐다. 떠났어 얘는 혼자 홀로 남아 적진에 홀로 남아 죽는 거지. <laughs> 야 재미네요. 제가 음오킬오 데스네. 그래도 일대 일이네. 핑이 좀 없구만. 음. 오. 오. 어 아, 알비 미사일 도있었어요 몰랐네. 근접 방 CQB. 오, 타이탄도 포격. 아틀라스. 제가 쓰고 있던 게 이거였죠? 로켓 스럴보고 좋아요, 탱크로 가자. 그래서. 미사일 쓸게요 요번에 근저점 t 요걸로 가볼까요? 은폐장은 다 똑같네 p l e 암살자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e m s a r a 지 Two h o u 오거. 코어 능력이 실드 코어요. 콜로니. 야클났네 이거 하면 다른 거못 하잖아. I can use the shotgun with the assault class. 자꾸 샤코... 아, 아, 아 어서트컬레스 슈큐비 얘기하는 건가? 아이 언나 o t ready. Then you can't fix anything. We need to recruit more people to our cause wherever we can find them. Right. 네면안스님 네. 안녕하세요. The 2 4은 뭐입니까? <laughs>